그만 움직여! <laughs> 아니, 넘어지면은 박살나니까 많이 움직이지 말고.
일로 와, 일로 와, 스티커 쳐봐, 일로 와.
예. 좀 조심하시라고. 아유. 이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미끄러졌다 하면은 다 뽀개지니까. 그러면 이제 내가 책임 못 지는 거야, 이건. 아니, 어제,
아이, 우리는 넘어가도, 아이, 미끄러져도 안 넘어가게끔 다 하지.
아니, 나 어제도 한번 미끄러졌어. 어제 밀링 슬라이드를 떴는데 나무를 고였었는데요. 나무가 안 보여, 갑자기. 꼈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더니 앞으로 쳐박았어. <laughs> 아, 이게 진짜 원숭이도 가끔씩 한번 떨어져 봐야지. 이게 실수는 괜히 실수가 있는 게 아니야. 까딱하면은 와장창이야. 까딱하면. 돈 몇만 원 벌려고 큰일 나는 수가 있어. 어우, 겁나. 잠깐만, 그거 잘못 뜨면 아우, 부담스러워 죽겠네 아주.